최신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5 투인원 노트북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 16인치 OLED 터치스크린은 1000nit의 밝기와 360도 회전이 가능하여 다양한 사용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Artlist.io.
강력한 라이젠 AI 7350 프로세서와 16GB LPDDR5X 메모리 덕분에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512GB 저장 공간으로 충분한 파일 저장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면이 밝고 조용하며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고 평가하며 키감이 좋아 재구매하는 고객도 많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이 노트북은 업무와 여가 모두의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